오늘은 등린이 분들이 많이 방문하는 불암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지하철 타고 등산하러 가려니까 힘드네요. 드디어 상계역 도착! 상계역 1번 출구로 나와서 불암산 자연공원 입구를 검색하고 걸어서 가면 됩니다.
원래는 친구랑 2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아직도 2시 50분인데 친구가 안 왔어요. 이러다가 일몰 보고 올 것 같아서 좀 <laughs> 빨리 갔다 와야죠. 언제 오니? 어쩌다 보니 친구가 아직도 안 와서 3시인데 아직도 안 와서 혼자 등산 중입니다. 이게 뭐람. 아스팔트 길을 쭉 올라오다 보면 이제 나무 계단이 있고 산길이 시작됩니다. 가보자구. 이제 계속 돌길을 올라가 줍니다. 앞에 맨발로 올라간 아저씨도 있었어요. 대박. 올라오니까 이렇게 커다란 바위가 있어요. 와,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최근에 맨날 영하권 날씨여가지고 너무 추웠는데 오늘은 13도까지 올라가서 좀 더워요. 땀이 진짜 많은데 덥네요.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는 밧줄도 있고 이거를 잡고 내려오라는 거겠죠, 이따가. 바위가 굉장히 미끄럽네요. 다시 올라가줍니다. 해가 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저쪽에 아주 쨍합니다. 드디어 나무 데크 계단을 발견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에 친구 없이 혼자 <laughs> 불암산 등산을 하고 있는데 2시 반에 만나기로 해놓고 지금 아직도 도착을 안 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씨. <laughs> 영상 좀 찍어달라 할랬더니 결국에 또 혼자 촬영입니다. 짜잔.
나무 계단을 다 올라오니까 이렇게 쉼터가 하나 있고 보이는 게 없어요. 보이는 게 없는 전망대가 있어요. 일로 가면 불암사가 나오고 일로 가면 정상이 0.44km. 정상에 거의 다 와갑니다. 저기가 정상이고 이렇게 정상이 눈에 보인다는 건 다 왔네. 지금 31분 걸렸어요. 빨리 가보자고. 불암산 이름답게 이제 돌길이 엄청나게 펼쳐집니다. 이 언덕을 올라가면 정상이에요. 가보자고. 이 오뎅 파는 매점도 있고 이쪽에는 거북바위가 있습니다. 먼지가 많은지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정상이 100m. 아, 가보자고. 정상까지 저기는 계단만 가면 끝이에요. 뒤에는 특별히 보이는 게 없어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영상이 너무 흔들려가지고 이제 짐벌을 하나 샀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세요. <laughs>
와, 와, 대박.
정상에 오긴 왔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날이 흐려가지고 뭔가 전망이 탁 트여있지 않다고 해야 하나? 조금 아쉬웠어요.
불암산 도착. 산타 모자 흔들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도착. 이거도 흔들었어요. 안녕. 여기 밧줄 타고 태극기 앞에서도 사진 많이 찍는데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패스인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 태극기도 봅니다. 짜잔.
비석이랑 태극기 앞에서 산타 모자 흔들었어요. 절벽 타고 올라오니까 확실히 view가 더 좋아요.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다혜산타 좋아요, 구독. 안녕. 아저씨 덕분에 <laughs> 좋은 사진 건졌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는데?
저 남양주 저기 호평동 쪽에서. <laughs> 네.
호평? 먼 데서 왔어? 혼자 왔어?
네.
왜? 어우, 대단하네.
<laughs> 등산 좋아해가지고.
응, 나도 그래.
아저씨가 이것도 인연인데 정상에서 김밥 같이 먹자 해가지고 김밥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종이컵을 하나 얻어야 되겠다.
아저씨가 에이스 과자도 주셔가지고 과자도 get 했습니다.
해보다는 연어야. 저기 아니야.
이것저것 싸들고 오셨더라고요.
한마당 쪽으로 내가 사진 보냈구만.
뷰가 괜찮은 곳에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수락산 친구 하산 완료했네. 네 커피 먹고 앉았어. 나봐 거기. 내가 하나 보내줬더니 불암산 여기 꽤 하나씩 먹어.
저랑 같이 김밥 먹은 아저씨입니다.
김밥 3개. 아니면 고구마. 고구마 쭉.
처음 보는 아저씨랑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애가 내성적이라 아주 그냥
네.
저희 아빠 뻘이더라고요.
저기 아빠하고 말도 안 하고.
성공을 하더라도 내가 잘나서 성공을 한 게 아니고 주변
내가 먹은
어떤 것이요?
사람들이 다 도와줘서 그런 거라는 아저씨의 가르침 잘 받아들이겠습니다.
기자들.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아저씨랑 떠들면서 김밥 먹고 있는데 늦게 온 친구가 드디어 왔습니다. 정상에서 절 보더니 당황하더라고요.
30분인가 40분을 늦게 와가지고 <laughs> 제가 정상에서 30분을 기다렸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재미있는 아저씨를 만나가지고 30분 기다려서 <laughs> 김밥 먹고 결국에는 정상에서 이렇게 같이 영상을 찍습니다.
아, 빨리 왔어, 빨리. 어, 몇 분? 김밥도 먹고. 아, 행복해.
<laughs>
팬이에요.
다혜산타 구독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해가 져요. 안녕. <laughs> 아, 날 찍는 거야 지금.
어, 너무 예뻐. 나도 거기 참고 영상에 들어갈. 어머. <laughs> 어머.
내려와서 잔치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저녁으로 이거 먹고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한다면서 요즘 애들 못 따라간다, 야.
깨져라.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laughs> 아유, 맛있어요. 등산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섭취한 칼로리가 더 많은 산행 끝! 다혜산타 좋아요와 구독!